네, 안녕하세요. 우리 연세신통TV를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제 연세신통TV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 건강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날씨가 좀 추워질 때 몸이 굳다 보면 허리가 이제 삐끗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뭐 물건을 들다 그랬다든가 아니면 뭐 이제 뭐 운동을 하다가 허리가 삐끗하신 분이 있어요. 허리가 삐끗한다는 의미가 이제 뭔지를 좀 설명해 드리고, 제가 이제 그렇게 잘 생기는 유형의 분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내가 이제 어떤 경우에 해당되나 좀 보면서 잘 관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허리가 이제 삐끗한다는 의미는 대다수는 허리 뒤쪽에 척추 후관절 증후군, 면관절이라고도 그래요. 이쪽에 이제 문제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어떤 디스크에서 이렇게 노란 요 신경들이 있는데 이게 눌리면 다리 쪽으로 가는 신경이기 때문에 다리가 저리거나 땡깁니다. 이런 거는 보통 디스크에서 생기는 증상인 경우가 많죠. 근데 이제 허리가 갑자기 삐끗하고 이렇게 움직일 때 순간 너무 아파가지고 움직이기가 좀 어렵게 느껴지는 순간순간 통증이 오는 경우는 대다수가 척추 후관절 증후군이라는 거죠. 그럼 척추 뒤쪽에 이렇게 관절이 있어요. 앞쪽에는 디스크가 있고 뒤쪽엔 관절이 있고 그 사이에는 이제 척추가 지나가는 이렇게 척추 신경이 지나가는 구멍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척추 후관절에도 이렇게 신경이 있어요. 척추 후지 신경, 척추 후지 중에 내측지가 지나가는 신경인데 이런 게 자극이 돼서 통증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또 신경을 치료하는 치료를 하기도 하는데, 결론은 이제 자기가 이렇게 잘 허리가 자주 삐끗한다면 그 이유를 좀 알고 대처를 해야 되니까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주로 이제 이 앞쪽은 우리가 척추뼈하고 디스크라는 어느 정도 볼륨을 유지하는 조직이 있기 때문에 척추 뒤에 후관절이 자꾸 눌리는 상황이 되면 이제 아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려면 척추가 이렇게 앞쪽으로 전만이 많이 되신 분들, 즉 그러니까 과도하게 앞쪽으로 전만이 많이 되신 분들이 이 뒤쪽이 척추 후관절이 눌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과도하게 전만이 되신 분들은 주로 척추 뒤쪽의 근육이 좀 많이 뻣뻣하고 상대적으로 복근이 약한 경우가 많아요. 복근이 약하니까 뒤쪽으로, 척추 뒤쪽으로 이렇게 많이 문제가 되는 거죠. 또한 이제 무거운 걸 많이 들어서 허리를 뒤로 이렇게 제끼면서 이제 무거운 걸 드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더 눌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척추에 전만이 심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잘 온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좀 전에 얘기했듯이 복근이 약한 경우인데, 복근만이 아니라 복근하고 골반저 근육, 횡격막하고 척추를 잡아주는 근육, 이 근육을 코어 근육이라 그래요. 이 근육이 약하신 분들이 또 잘 이런 문제가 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이제 복근하고 이런 내장을 감싸는 근육이 든든해지면, 우리가 체간 근육이라 하죠. 체간 근육이 든든하면 어느 정도 이 복부에 있는 내용물에 의해서 잡아지는 근육이 척추에 가는 부담을 줄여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코어 근육이 약하면 또 이런 쪽으로 부담이 돼서 잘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복근이 약하신 분, 좀 배가 좀 많이 나왔다든가 이러면 또 이제 전만이 많이 생기겠죠. 횡격막이 약하거나 골반이 약하신 분들, 특히 골반이 약하신 분도 이런 삐끗삐끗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골반이 약하면 골반저 근육도 약하지만 골반의 좌우 균형이 안 맞기 때문에 척추가 미세하게 측만이 있거나 틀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면 한쪽으로 더 척추관절이 무리가 옵니다. 그래서 코어 근육이 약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또 허리가 잘 삐끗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코어 근육을 강화해야 되겠죠. 척추의 내재근, 기립근을 포함한 내재근, 그다음에 복근도 좀 강화를 해야 되고, 횡격막 운동, 복식 호흡 같이 하면서 횡격막 운동을 한다든가, 골반 조이기 운동을 한다든가, 골반 뒤쪽을 강화하는 우리가 중둔근, 대둔근 운동 이런 걸 같이 해주면 허리가 의외로 상당히 강해집니다. 자, 그래서 이 코어 근육이 되게 중요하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문제가 되는 거는 이 앞쪽에 좀 전에 얘기했듯이 척추 디스크 자체가 한번 이렇게 디스크가 무리가 와서 디스크가 퇴행되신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높이가 줄어드신 분들. 그러니까 앞에 높이가 줄어드니까 뒤쪽 관절은 당연히 이렇게 눌리게 되겠죠. 앞쪽에 높이가 줄어서 뒤쪽이 눌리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퇴행화 되신 분들, 이런 분들이 척추가 잘 삐끗삐끗해요. 자, 그래서 엑스레이 찍으면 척추 디스크 높이가 좀 좁아졌고 MRI 찍으면 이게 흡수가 돼가지고 뒤로 안 나왔다. 그래도 척추 후관절은 자꾸 자극이 돼서 통증이 올 수가 있죠. 자, 이런 분들은 당연히 뭐 무거운 걸 들거나 특히 이제 회전 운동은 문제가 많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걸 안 하면서 코어 근육을 강화하면 어느 정도 커버가 됩니다. 이렇게 잘 알고 계셔야 되고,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 설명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회전 운동을 많이 하신 분, 이게 척추의 관절면이 수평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회전 운동을 하면 후관절 이런 부분이 자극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갑자기 빨리 돌리는 골프를 한다든가 뭐 빨리 돌리는 운동을 뭐 한다든가 그러면 척추 후관절에 무리가 갈 수가 있어요. 코어도 약한데 앞쪽에 디스크가 뭐 이제 약간 퇴행화돼서 좁아졌는데 날씨는 굳어서 근육은 뭐 뻣뻣해진 상황에서 이렇게 회전 운동한다든가 그러면 이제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결론은 이제 이 척추를 잡아주는 근육에 주변 근육과 이런 근육의 밸런스가 좀 틀어진 거기 때문에 언제나 여러분들 코어 근육을 강화하고 척추 주변 근육을 강화하면서 또 이렇게 추운 날은 충분히 스트레칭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허리를 좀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이제 뭐 따뜻하게 한다든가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적절한 스트레칭도 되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관리해서 순간 척추가 심하게 이렇게 아프거나 움직일 때 윽 하면서 이렇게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이런 원인이 있으니까 이걸 잘 관리하시고요. 그래도 너무 심하게 아프시다면 당연히 오셔서 척추 후관절 신경치료 좀 하셔야 되고, 요 상황에 맞는 치료를 같이 하면 여러분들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또 우리 병원에 골반에 대한 틀어짐에 대한 부분도 유튜브로 올려놨으니까 그것도 한번 참조하시고, 골반이 틀어져도 잘 옵니다. 이런 부분이. 그래서 다 참조하셔서 여러분들이 허리를 건강하게 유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연세신통TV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 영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